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허리디스크 수술 과연 언제 하는 것이 좋을까요? 에 대한 어, 문헌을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Neurospine 저널에 어, 요추 추간판 탈출증 수술 여부, 환자 선택 및 수술 시기에 대한 논문입니다. 어, 요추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의 가장 적절한 개입과 어, 최적화에 대한 필요성 관련해서 척추외과의들이 좀 난해한 상황을 맞이하는데, 어, 이런 거에 대한 어, 정리를 한 논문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그 최근에 게시된 논문 중 이천십삼 년도 Korean Journal of Spine에서 이 디스크의 자발적인 퇴행, 사라지는 그런 걸 세 건을 보고한 논문이 있으면서 이 자발적 디스크 퇴행에 대한 얘기가 좀 이슈화됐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치료 접근 방식에서 보존적인 치료 방법에서 수술까지 다양한 옵션이 되어 있고, 그런데 이 개입이라는 게 수술 언제 할지 이런 개입의 시기에 대해서는 척추외과 의사들이 합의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처음 시작됐는데 신경학적 결손이 없으면은 보존적 치료를 하다가 어, 대부분 낫는 걸로 돼 있죠. 그래서 증상이 만약에 해결되지 않으면은 이 외과적인 개입, 수술을 하는데 통증이 시작된 후 한 두 달에서 팔 주에서 십이 개월 사이에 시작되고, 특히나 근력이 떨어진다든지 마미 증후군이 있다면은 이런 거 좀 최상의 기회를 좀 많이 제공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의 저자들은 오십이 세 남자 환자가 결손 없이 디스크로 왔는데 일, 이, 삼 번의 디스크가 많이 있었는데 보존적인 치료하고 어, 사 개월 뒤, 육 개월 정도 치료했는데 구 개월 정도 통증이 가라앉고, 어, 해결이 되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디스크가 이, 삼 번 디스크 왼쪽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거가 수술 없이 사라진 케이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아까 그 보수적으로 디스크가 해결된 케이스를 쓴 그 저자들은 두 달 만에도 뭐 자발적인 디스크가 해결되고, 어, 이런 거 드물지만 어쨌든 자발적 퇴행에 대한 논문들이 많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환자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환자를 선택해야 되는데 큰 디스크가 신경학적 결함이 없는 상태에서 다리만 아프다. 그럼 이게 과연 빨리 그 수술하는 게 나을 건지 아니면 수술을 연기하는 게 나을 건지에 대한 문헌이 검토된 게 없죠. 그래서 그 수술 없이 허리 디스크 탈출증을 자연적으로 퇴행하는 그런 거에 대한 어, 양상, 과연 수술이 좋은지 수술이 안 좋은지에 대한 것도 어, 정확한 개입에 대한 시간의 연구는 없고요. 그래서 이 저자들은 외과적인 개입 자체는 보통 팔 주 정도는 보고 그 십이 주 사이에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구멍 디스크, 많이 터, 터져 나온 디스크라든지 구멍 디스크 같은 경우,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어, 후외측으로 많이 나온 디스크라든지 추간공 디스크 같은 경우는 좀 빨리 개입을 하는 것이 경향이 있다. 왜냐면 이것은 조-, 공간이 좁기 때문에 증상이 쉽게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중추의 중심 디스크 같은 경우는 구 개월까지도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환자분들이 그냥 지켜보는데, 하지만 견딜 수가 없고 일상생활, 직장 복귀 등이 다 안 될 경우는 오, 육 개월 사이에도 조기 개입이 가능하고, 이렇게 외과적 개입이 반응하지 않는 주기로 이어질 수 있는 만성통증 증후군을 빨리 개입함으로써 예방할 수 있다 돼 있고, 그 사이에 신경학적 결손, 뭐 갑자기 발목이 안 움직인다든지 다리 힘이 빠지면은 육에서 팔 주 안에 조기 개입을 하는 것이 저 치료 옵션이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수술 시기는 그래서 결국 두 달, 두 달에서 십이 개월 사이 보고, 어, 추간공 쪽에 디스크 있으면 빨리 좀 개입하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육 개월 이상 좀 경과를 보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결론을 보면은 어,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외과적 개입을 하고, 육 주 조기 개입 같은 경우는 어, 마미증후 발, 그 마비가 있는 경우, 그리고 육 개월간은 보통 그런 경우 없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중재요법과 약물치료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일 년째 보통 엠알아이 팔로우 해보면은 이상이 없고, 그래서 급성이랑 응급수술에 대한 환자를 selection하고 그 이후에는 대부분 보존적 치료로 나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허리디스크는 신경학적 결함이 없는 경우는 육 개월간은 지켜보는 것을 권장한다. 그리고 급성으로 잡히지 않은 통증, 삶의 질이 영위가 안 되거나 결손이 있거나 마미증후 있는 경우는 응급수술을 권장을 하고, 보존적 치료 중에 신-, 새로운 신경학적 결손, 갑자기 결손이 생긴다면 육에서 팔 주 정도에도 조기 개입이 가능하다. 그리고 대한민국 심평원에서는 뭐 이런 것들을 다, 어, 포함해서 육 주 이상, 최근에 한 달까지 좀 땡겨줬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 어쨌건 확보돼 있고, 마미증후군 결손 있는 경우는 예외로, 어, 빨리 수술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술의 개입 시기 항상 고민이 되죠. 의사도 고민이 되고 환자분도 고민이 되는데, 이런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치료한다면은, 어, 환자분과 의사분도 모두, 어, 그 시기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논문을 가져봤습니다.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